안녕하세요. 차또바기입니다. 오늘 시승기의 주인공은 Mercedes Benz의 E250 익스클루시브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이오공은 Mercedes Benz 차량 중에서 제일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고 이십이 년식이 되면서 이이오공부터 이사오공까지 편의사양이 대거 추가되면서 상품성을 높였습니다. 시승기를 보기 전에 저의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상품성 개선이 된 E250 Exclusive 시승기 시작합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이십일 년식 E250 익스클루시브의 가격은 육천팔백구십만 원이며 평균 할인율은 삼백만 원이고 곧 이십이 년식이 되면 약간의 가격 상승이 있을 수 있습니다. E250 익스클루시브의 추가 구성은 Exclusive 디자인, multibeam 라이트, 십팔 인치 텐 twin spoke wheel, brown ash wood trim, head-up display, 일열 통풍 시트가 추가되었습니다. 구월부터 판매되는 이십이 년식은 후방 카메라가 surround view로 변경이 되며 multibeam 라이트가 삭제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Multibeam 라이트가 삭제된다면 가격은 백만 원 미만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십이 년식 E클래스 전체의 구성 및 편의 사양을 알고 싶다면 오른쪽 위 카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Mercedes Benz는 아방가르드나 에이엠지 라인의 그릴 중앙에 있는 큰 벤츠 마크보다는 익스클루시브의 본넷에 있는 작은 벤츠 마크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현재 E클래스의 아방가르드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지만 익스클루시브의 디자인은 호불호가 거의 없고 대부분 세련되었다라고 평을 하였는데요. 더불어 현재 보고 계시는 모하비 실버의 색은 빛에 따라 은색과 금색이 보이며 전혀 올드해 보이지 않으면서 익스클루시브의 디자인을 고급스럽게 만들어 주었는데 개인적으로 익스클루시브는 무채색보다는 모하비 실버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전면 디자인은 익스클루시브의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간 주행등은 새로운 Mercedes Benz의 패밀리 룩으로 되어 있으며 기존처럼 E클래스를 뜻하는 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라이트는 multi-beam 라이트가 장착되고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시동을 걸면 welcome 애니메이션이 작동합니다. 상향등 보조 기능을 지원하여 야간에 가로등이 없는 국도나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자동으로 상향등이 작동하고 앞에 장애물이나 차가 있을 경우 그 부분만 상향등에서 하향등으로 전환됩니다. multi-beam 라이트는 실제 운전을 하면서 제일 체감되는 편의사양 중 하나로 시각적인 만족도와 야간 주행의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그릴은 벤츠마크 대신 대형 육각 크롬 그릴로 되어 있고 본넷 위에 작은 벤츠마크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도 Exclusive 디자인의 적용으로 고급스럽게 보이기도 하지만 살짝 과하다고 느껴질 정도의 크롬 마감이 있고 스포츠 주행보단 편한 주행을 주로 하는 Exclusive답게 다른 trim에서 보이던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에어 커튼이 없었습니다. 옆면 디자인은 기존 E클래스처럼 전형적인 중대형 세단의 라인을 보여줍니다. 짧은 overhang 덕분에 보닛이 더 길어 보이며 Exclusive의 크롬이 돋보입니다. 윈도우 몰딩과 사이드 스커트에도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고 roofline과 트렁크 라인은 기존 E클래스와 동일하지만 후미등 디자인의 변화로 스포츠 세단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날카롭고 세련되게 바뀐 후미등은 주간 주행등처럼 두 줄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많은 엘이디로 구성되어 있어 입체감이 느껴지며 후미등 사이에는 크롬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후미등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기존 E클래스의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후면 디자인이 스포츠 세단처럼 날렵하고 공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dual 배기 디자인이 있으며 기존에 뚫려있던 구멍이 막혀 있었습니다. 휠은 앞 이사오, 사오, 십팔 인치, 뒤 이사오, 사오, 십팔 인치의 텐 twin spoke 휠로 구성되어 있는데 휠 디자인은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E 이오공 Exclusive의 라이트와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 이오공 Exclusive의 실내는 시각적으로 고급스러워 보이면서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쉽게 디자인되어 있어 Mercedes Benz의 실내 디자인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E 이오공 Exclusive의 실내 구성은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계기판, 십이 점 삼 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 다기능 steering wheel, 전자식 레버 기어, 터치패드, 금속 발광 door scuff, ambient light, 천연 가죽 시트, brown ash wood tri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계기판은 차량에 탑승을 하면 welcome 애니메이션이 작동하며 경쟁사의 차량보다 화려하고 부드러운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고 계기판 조작은 steering wheel 왼편의 버튼들로 가능합니다. 테마는 클래식, 스포츠, progressive, Descent까지 총 네 가지가 있으며 보이는 곳 어디든 운전자가 원하는 정보들로만 구성을 할 수 있어 자유도가 돋보이고 주행, 내비게이션, 주행보조 기능은 계기판 전체 화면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내비게이션은 확대 및 축소, 지도 모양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시인성은 운전자가 원하는 정보들로만 구성할 수 있고 글자들은 크고 색 배열이 잘 되어 있어 운전 중에 쉽게 확인이 가능하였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는 steering wheel 오른쪽 버튼이나 터치패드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시인성은 화질 및 밝기가 좋아 주간에도 잘 보이며 애니메이션이 화려하고 메뉴들을 들어갈 때도 부드럽게 전환되어 만족스러웠습니다. 조작은 터치를 지원하여 내비게이션 검색을 할 때 빠르게 검색이 가능하고 내비게이션 검색 속도는 다른 브랜드와 비슷하지만 정확도는 좋았습니다. Center fascia 모니터를 터치패드로도 조작이 가능한데 터치패드의 조작감이 실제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터치 민감도가 높아 운전자가 선택하려고 하는 메뉴를 지나쳐 버리는 일이 잦았습니다. 다기능 steering wheel은 디자인이 날렵하게 바뀌었으며 steering wheel에 아홉 시와 세 시에 약간의 홈이 파여 있어 steering wheel을 잡을 때 쉽게 고정이 되어 만족스럽고 paddle shift의 크기가 기존 steering wheel보다 커져 사용하기 편리해졌습니다. 전자식 기어 레버는 기존 E클래스와 동일한 디자인과 기능을 가지고 있어 디자인은 좋지 않지만 실제로 사용할 때는 제일 편리하였습니다. Ambient light는 기존처럼 육십사 가지의 색과 시간마다 색이 계속 변하는 multicolor를 지원합니다. 특히 multicolor는 다른 브랜드에서 보기 힘든 옵션이며 운전자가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시간마다 색이 바뀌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더욱더 화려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공조기의 온도를 조절할 때마다 ambient light의 색이 변하고 ambient light와 더불어 발광 금속 door scuff는 Mercedes Benz라고 적혀 있어 도어를 열 때마다 감성적인 만족도를 높여주었습니다. 실내 trim은 brown ash wood trim으로 구성되어 있고 기존 E클래스와 다르게 센터 fascia 커버에도 brown ash wood trim이 적용되어 지문과 먼지가 잘 묻지 않아 관리하기가 편할 것으로 예상되며 brown ash wood trim을 손으로 만져보면 나무의 결이 느껴지지만 속이 빈 것 같은 소리가 발생하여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헤드라이너는 블랙 헤드라이너로 마감이 되어 있고 대시보드, armrest, 센터 fascia, 도어까지 인조 가죽 마감을 하여 시각적인 만족도가 좋고 손으로 만져보면 푹신푹신하여 잡는 느낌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일열 수납 공간은 glove box, door pocket, 센터 fascia 수납함, cup holder, armrest 콘솔까지, 이열 수납 공간은 door pocket, cup holder, armrest 콘솔까지 있습니다. E클래스의 수납 공간은 경쟁사보다 더 넓고 깊으며 물건을 넣었을 때 잡소리가 나지 않게 천으로 마감을 하는 세심함이 돋보이고 일열의 cup holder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분리가 가능하여 더 넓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열 충전 포트는 센터 fascia 수납함에 유에스비 Type-C 포트, 십이 볼트 시가잭, armrest 콘솔에 유에스비 Type-C 포트 두 개, 이열 충전 포트는 센터 콘솔에 십이 볼트 시가잭이 있습니다. 일열 시트는 천연 가죽 시트로 되어 있으며 허벅지 받침대, 요추 받침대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착좌감은 나파 가죽이 아닌 천연 가죽으로 되어 푹신한 느낌은 조금 줄어들었지만 장거리 주행을 할 때 크게 피로하지 않고 스포츠 주행을 할 때도 옆구리 받침대가 큰 편에 속해 크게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에는 운전자의 체형에 맞게 자동으로 시트를 조절해주는 기능이 장착되어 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본 결과 평소 사용하던 자세와 큰 차이가 있지만 steering wheel까지 거리 및 시야까지 딱 맞게 설정이 되어 E클래스를 타시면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한 번씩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열 시트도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키 백팔십일의 성인 남자가 앉을 때 경쟁사보다 여유로운 머리 공간과 무난한 다리 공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머리 공간이 여유로워 답답하지 않고 다리 공간도 편하게 앉아도 크게 불편하지 않을 만큼 무난하였습니다.
특히 가운데 좌석은 다른 브랜드에 비해 편하였는데 여유로운 머리 공간과 좌석이 안으로 파여 있어 몸이 떠있는 느낌이 없이 시트에 딱 붙어 있어 만족스러워 단거리 이동에 사용해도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착좌감은 시트가 안쪽으로 파여 있어 몸을 고정시켜줘 주행 중 몸의 흔들림을 최소화해 주었으며 팔걸이를 이용하면 아주 편하게 착석이 가능하고 시트의 바닥 길이가 길진 않지만 시트 안쪽이 파여 있어 허벅지가 뜨는 부분은 거의 없었는데 장시간 이동을 하더라도 불편함은 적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E 이오공 Exclusive의 편의사양은 multi-beam light, 주행 보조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auto hold, 앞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앞좌석 시트 kinetic, 뒷좌석 열선 시트, 스티어링 휠 열선, 공기청정기, 무선 충전기, 선루프, 후방 카메라, 애플 카플레이, 전동 트렁크, 노멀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행보조 기능은 다른 브랜드에 비해 여러 부가 기능들이 있지만 불안정하였습니다. 시내에서 주행보조 기능을 사용할 때 앞차의 인식률이 많이 개선되어 앞차와 같이 달릴 때 및 정차된 차를 빠르게 발견하여 부드러운 정차를 하였습니다. 차선 유지는 안정적으로 유지를 못하고 차선 좌우로 조금씩 움직이면서 유지를 하여 불안하였으며 차선이 없는 곳을 지날 때는 앞차가 있을 경우 따라가지만 없을 경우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주행보조 기능을 사용할 때 차선 중앙 유지는 시내와 마찬가지로 차선 중앙을 완벽하게 유지 못하고 차선 좌우로 움직이지만 차선을 벗어나는 일은 없었으며 고속도로 램프로 돌아나갈 때는 안정적으로 차선을 돌아나가 만족스러웠습니다. 앞차의 인식률도 좋아 부드럽게 가속과 감속을 반복하고 갑자기 끼어드는 차량이 있어도 부드럽게 감속을 하였습니다. 다른 브랜드에서 보기 힘든 부가 기능은 주행하는 도로에서 속도가 변하는 표지판을 발견할 경우 자동으로 한계 속도를 변경하고 고속도로를 빠져나갈 때 방향 지시등을 사용하여 차선 변경을 하면 자동으로 속도를 감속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운전자는 고속도로를 빠져나갈 생각이 없이 고속도로 아이씨 근처에서 일 차선에서 이 차선으로 방향 지시등을 사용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경우 차 스스로 속도를 급하게 줄여 운전자를 당황하게 만드는데 고속도로 아이씨 근처에서 주행보조 기능을 사용하는 도중 차선 변경을 할 경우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운전자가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졌습니다. 총 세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일 구역은 내비게이션, 실시간 연비, G포스, 이 구역은 주행보조 기능, 삼 구역은 도로 한계속도, 주행보조 기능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음악을 변경할 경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알림이 뜨지만 비엠더블유처럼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음악 변경은 안됩니다. 아시아 지역 한정으로 공기청정 모드가 장착되어 실시간으로 공기의 질을 알려줍니다. 선루프의 덮개는 열릴 때는 자동이지만 닫을 때는 수동으로 닫아야 합니다. 후방 카메라의 화질은 다른 브랜드보다 월등하게 좋고 광각으로도 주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차를 할 때 장애물에 가까워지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경고 표시 알림이 작동하는데 이십이 년식의 경우 후방 카메라가 surround view로 변경됩니다. 애플 카플레이는 십이 점 삼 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를 전체 화면으로 사용이 안되지만 터치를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트렁크는 전동으로 작동합니다. 공간은 백이십오 센티미터의 캐디백을 시트 폴딩을 하지 않아도 가로로는 수납이 안되지만 대각선으로 수납이 되며 트렁크 왼편에는 작은 수납함이 있고 트렁크 하단에는 쇼핑 바구니와 함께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모든 Mercedes Benz 차량에는 쇼핑 바구니가 있으며 저는 세차용품을 넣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트 폴딩 공간은 키 백팔십일에 성인 남자가 누워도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길이의 여유가 있어 스키 같은 짐을 넣을 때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Mercedes Benz의 노멀 오디오는 저음, 중음, 고음을 설정할 수 있지만 다른 브랜드보다도 안 좋은 음질을 들려주었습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주행을 할 때 고음은 그나마 깔끔하게 들리지만 저음은 너무 부족하게 느껴져 답답하였습니다. 테스트 영상을 보기 전에 이어폰을 착용하는 걸 추천하며 차량 오디오의 설정을 초기화 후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스피커의 출력이 달라 소리의 크기가 다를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me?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no more. How long?
촬영 도중 차가 교체되어 대부분의 주행 능력 테스트는 이이오공 아방가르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이오공의 엔진은 직렬 사 기통 이 리터 가솔린 싱글 터보 엔진, 이백십일 마력, 삼십오 점 칠 토크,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력 칠 초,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기존 이오공과 거의 동일한 엔진 성능이며 복합 연비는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습니다. 주행 모드별 이미지도 디테일이 있는데요. 현재 차량의 라이트가 켜지면 주행 모드 창에서도 변화가 있으며 컴포트 모드에서는 주행하는 도로의 각도를 알 수 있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G포스의 값을 알 수 있습니다. 엔진 반응은 주행 중 급가속을 할 때 약간의 터보렉과 함께 미션 반응도 느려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며 기존 이이오공의 엔진과 동일한 거친 엔진 소리와 급가속을 할 때 이열 센터 콘솔 아래에서 소음이 발생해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이오공은 오탄가 구십오로 고급유가 권장이지만 시승차에는 일반유가 주유되어 있고 타이어는 굿이어의 이글 에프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측정한 가속력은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력, 팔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가속력을 테스트하였습니다. 이이오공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력은 칠 점 사구 초를 기록하였습니다. 다른 브랜드의 엔트리 라인과 거의 비슷한 기록을 보여주었으며 일반적으로 주행을 할 때 원하는 속도까지 빠르지는 않지만 답답하지 않게 가속이 가능한 가속력입니다. 이이오공의 팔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가속력은 사 점 팔삼 초를 기록하였습니다. 추월 가속력은 고속도로에서 추월할 때 답답하지 않을 정도의 추월 가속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Mercedes Benz의 차들은 공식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력보다 더 늦게 측정되는 경향이 있는데 공식 기록과 비슷하게 측정되는 비엠더블유와 비교하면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체감되는 가속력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급가속을 하더라도 약간의 토크감만 느껴질 뿐 안정적으로 가속이 되어 감흥이 없으며 짧게 악셀링을 하면 엔진과 미션의 반응이 없다시피 하고 깊게 악셀링을 해야 약간의 토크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브랜드와 차의 성격이 스포츠 주행을 주로 하는 게 아닌 답답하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주행을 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이 이오공의 브레이크는 앞 한 개의 피스톤, 뒤 한 개의 피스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테스트는 시속 백에서 영 킬로미터까지 제동되는 시간을 기록하고 삼 점 오 초 미만이면 좋은 브레이크 성능입니다. 이 이오공의 브레이크 기록은 삼 점 일오 초를 기록하였습니다.
브레이크 테스트를 진행할 때 비가 너무 많이 내려 노면이 미끄러운데도 불구하고 제일 늦은 기록이 삼 점 이오 초로 좋은 브레이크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미션은 Mercedes Benz의 나인 지 트로닉 구 단 오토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내나 국도를 comfort 모드로 주행할 때 부드럽고 빠른 변속을 보여주지만 저속 주행 중 빠른 가속을 해야 할 때 기존 나인 지 트로닉처럼 일 초 정도 반응이 없다가 급가속이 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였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알피엠을 최대한 쓰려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저속에서 급가속을 할 때는 역시나 버벅였습니다. 수동 모드로 변속을 할 때 기어를 내릴 때는 무난한 속도를 보여주지만 기어를 올릴 때는 paddle shift의 명령도 무시할 정도로 느린 변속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이오공의 핸들링은 기존 Mercedes Benz의 차처럼 steering wheel의 담력이 묵직하면서도 안정감이 느껴지고 steering wheel을 돌릴 때 차가 어디로 갈지 운전자가 예상이 되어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였습니다. 코너링 성능은 비가 오는 날 급코너를 연속으로 돌아 나갈 때 약간의 understeer가 느껴지지만 타이어가 노면을 놓치지 않아 안정적으로 코너를 돌아 나갈 수 있었는데 기존 E클래스의 코너링은 안정감은 있지만 억지로 끌고 간다는 느낌이 강했다면 이번 이오공은 경쾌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코너를 돌아 나갈 수 있어 감탄이 나올 정도로 코너링 성능이 여유가 있었습니다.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에 측정된 실내 소음은 삼십구에서 사십 데시벨을 기록하였습니다. 정차 중에는 엔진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고 가속을 할 때도 엔진 소음과 뒷좌석에서 들려오는 소음은 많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에 측정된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고속도로의 주행소음은 육십에서 육십일 데시벨을 기록하였습니다. 정숙한 주행 소음이 기록되었지만 경쟁사보다 풍절음이 실내로 유입되었습니다. 승차감은 만족스러웠습니다. 포장이 잘 되어 있는 도로를 주행할 때 노면의 잔진동은 차체와 시트에 거의 전해지지 않고 요철을 지날 때도 충격은 완화되어 만족스러웠습니다. 과속 방지턱을 지나갈 때도 다른 트림과 다르게 충격은 거의 느껴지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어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는 복합연비 리터당 십 점 일 킬로미터이며 판매되는 E클래스 중에 이사오공을 제외하면 연비가 제일 안 좋습니다. 연비 테스트는 시내 주행 한 번, 국도 정속주행 두 번, 고속도로 정속주행 두 번으로 테스트를 하였으며 주행 모드는 컴포트, 주행 방법은 주행보조 기능을 사용하였습니다. 구 킬로미터를 주행한 시내 연비는 리터당 십이 점 삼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한 국도 연비는 리터당 십육 점 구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한 국도 연비는 리터당 십칠 점 오 킬로미터, 사십칠 킬로미터를 주행한 고속도로 연비는 리터당 십팔 점 이 킬로미터, 사십팔 킬로미터를 주행한 고속도로 연비 이는 리터당 십칠 점 오 킬로미터를 기록하였습니다. 이 리터 가솔린 엔진 중에서는 제일 아쉬운 연비를 기록하였으며 자세한 연비 테스트가 궁금하다면 오른쪽 위 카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를 시승하면서 느꼈던 아쉬운 점입니다. 첫 번째, 계기판의 버벅임. 계기판의 정보들을 구성할 때 불필요하게 많은 애니메이션으로 인해 답답함이 느껴지고 애니메이션은 부드럽지만 다른 메뉴로 넘어갈 때는 버벅이는 현상이 발생하여 불편하였습니다. 두 번째, 스티어링 휠의 원가 절감. 스티어링 휠이 과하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 흠집은 물론 먼지가 쌓여가는 걸 볼 수 있고 볼륨이나 오케이는 터치로 조작이 가능하지만 나머지 버튼들은 누르는 느낌이 확실히 느껴지지 않고 버튼을 누르면 플라스틱 전체가 흔들리는 모습이 보이는데 프리미엄 브랜드답지 않은 완성도를 보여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아날로그 시계 삭제. 매번 언급을 하지만 제게는 제일 아쉽게 느껴지는 원가 절감이었습니다. 주간에는 물론 야간에 빛나는 시계가 참 이뻤는데 말이죠. 네 번째, ambient light 삭제. 계기판 위에 있는 ambient light가 삭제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잡소리. 시승을 하는 동안 악셀을 밟을 때마다 운전석 대시보드에서 나사 굴러다니는 소리가 계속 발생하여 운전하는 내내 신경이 쓰였습니다. 여섯 번째, 휠 디자인. 벤츠 코리아는 이상하게 익스클루시브에 좋은 디자인의 휠을 장착해주지 않는데 이번 휠 디자인도 예전 E클래스와 마찬가지로 아쉬운 디자인의 휠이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이 외에 아쉬운 점은 찾기 힘들었습니다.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의 시승을 마치고 나니 잘 팔리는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좋은 브랜드 이미지, 아방가르드보다 나은 디자인, 고급스럽고 화려한 실내 디자인, 오디오를 제외한 풀옵션, 누구에게나 편안한 주행 성능까지 갖추고 있어 경쟁사보다 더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이 년식부터는 surround view까지 추가되는데 경쟁사도 이제 그만 고집부리고 엔트리 라인에도 통풍 시트를 구성하여 상품성을 높여야 할 것 같습니다. 저라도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한 엔트리 라인은 다른 차보다 이이오공이 더 끌리더라고요. 이상 차또바기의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 시승기였습니다. 제 영상이 차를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차또바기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